올해 혹명나방, 벼멸구, 유화명충, 세균성 배아마름병, 깨씨무늬병, 병과 충의 발생이 상당히 많은 한 해였습니다. 온도가 높으면 충의 발생이 많습니다. 충의 발생이 많은 이유는 온도가 높을수록 세대 단축이 빨라집니다. 벼멸구나 혹명나방 같은 경우는 일 년에서 오 년까지 가는데 그 기간이 단축이 돼버립니다. 그러니까 밀도가 더 많아지는 한 해이기 때문에 올해 상당히 문제가 많이 됐습니다. 혹명나방은 질소 시비량이 많은 포장에서 어김없이 나타납니다. 또 늦게 심은 포장에서 문제가 되기 때문에 가루쌀 재배 포장이나 이모작지대에서는 혹명나방이 발생이 됩니다. 이 혹명나방은 중국에서 날라옵니다. 혹명나방, 벼멸구, 흰등멸구, 멸강충 이런 것들은 비래해충이라고 합니다. 이 혹명나방은 유월 중하순경에 한번 날라오고 칠월 달에 날라옵니다. 알 기간이 오 내지 칠 일이고 유충 기간이 십사 내지 이십 일입니다. 근데 온도가 높으면 이 기간이 짧아지기 때문에 발생이 많아져 버립니다. 이 혹명나방은 알을 팔십 개 내지 구십 개를 낳습니다. 그래서 내 포장에 한 백십 마리의 혹명나방 성충이 있다고 하면 알을 까서 한 달이 지난 다음에는 만 마리가 돼버립니다. 그래서 혹명나방을 방지할 수 있는 적기는 어느 시기냐면 벼잎을 한두 개 마를 때가 방제 적기입니다. 또 볏대 이렇게 툭 쳤을 때 나방이 많이 날잖아요. 그때가 이제 두 번째 방제 적기인데 올 같은 경우에는 구월 상중순이 방제 적기였습니다. 그래서 방제를 했어야 되는데 구월 상순을 넘어서면서 수확할 때 됐는데 뭐 약제를 하느냐 하고 많은 사람들이 방제를 제대로 안 했습니다. 이 혹명나방은 칠월 하순부터 팔월 상순에 일 차 방제를 하고 구월 상중순에 이 차 방제를 해야 되는데 중요한 것은 공동방제를 해야 돼요. 아무리 내 논에 약을 여러 번 친다 하더라도 내 논에 약을 칠 때 이웃 논으로 날아갔다 다시 날아오거든요. 그래서 혹명나방은 공동방제를 해야 되는데 그것을 안 했기 때문에 올해 문제가 상당히 많이 됐죠. 근데 많은 사람들이 생각할 때, 아, 혹명나방 뭐 잎 마른 거에 수량에 영향이 있을까 생각을 하는데 영향이 있겠습니까? 없겠습니까?
영향 있지요. 없어요.
벼는요, 조생종은 벼의 엽이 열한 개에서 열네 개가 되고 중만생종은 열여덟 개에서 이십 개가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벼를 보면은 지금 엽이 다섯 개 정도 있을 겁니다. 그 다섯 개 엽 중에서 위에 네 개 엽이 장엽입니다. 가장 마지막에 나오는 엽을 지엽이라고 하거든요. 그칠 지자를 써서 지엽이라고 하는데 그 지엽과 두 번째 나오는 엽이 벼가 출수하고 나서 수확할 때까지 먹여 살립니다. 근데 혹명나방이 벼 잎을 마르면 어디를 마를까요? 벼 밑에 하엽을 마를까요? 아니면 위에 있는 엽을 마를까요?
후에 있는
왜냐하면 위에 엽이 연하고 맛있으니까 위에 엽을 말아버려요. 보통 이엽이나 일엽을 말아버립니다. 일엽과 이엽이 수확할 때까지 먹여 살리는데 가장을 잃어버리면 어떻게 됩니까? 그 가정은
최근
깨지는 거죠. 마찬가지로 혹명나방이 벼 잎을 일엽과 이엽을 말아버리면 수량 감소율이 최고 삼십오 퍼센트까지 나옵니다. 등숙비율이 떨어지고 쌀알의 무게가 천립중이 현격히 감소가 됩니다. 이양 시기별로 본다고 하면 이양 시기를 늦게 할수록 혹명나방 피해가 심하고 또 질소 시비량이 많을수록 혹명나방의 피해가 큽니다. 그래서 가루쌀은 혹명나방의 쥐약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벼 잎을 인위적으로 제거하고 봤을 때 무처리에서 쌀 수량이 칠월 십오일 날 오백사십 킬로그램였던 것이 구십 퍼센트 제거했을 때는 수량이 사백사십 킬로그램로 떨어져 버리는 거죠. 그래서 엽을 어느 정도 말았느냐에 따라서 피해가 이렇게 발생이 돼버립니다. 그래서 혹명나방을 방지할 수 있는 약제들은 많이 있습니다. 충에 대해서는 한 가지가 아니라 여러 가지를 동시에 방지할 수가 있습니다. 혹명나방, 이화명충, 벼멸구, 혹다리 긴 노린재, 멸구류까지 공동 방지할 수 있는 약제들이 많습니다. 즉 옛날에는 약제를 여러 가지 섞었지만 지금은 충에 대한 약제, 병에 대한 약제만 섞어버리면 내가 원하는 충과 병을 선택적으로 방제가 가능합니다. 여기 보시면 항이라고 쓴 게 왜 항일, 항일까요?
항이라고 쓴 것은 항공방제가 가능한 약제입니다. 이 자료는요, 제가 만든 자료인데 저밖에 가지고 있질 않습니다. 나중에 필요하시면 제가 이 자료를 드리겠습니다. 벼가 출수할 때 뿌리는 약제는 여기 나와 있는 약제들을 어떤 것을 써도 상관이 없어요. 중요한 것은 적기에 약을 처리해야 효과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지금 나와 있는 약제 중에서 혹명나방에 가장 효과가 좋은 게 모스킬인데, 모스킬은 저항성 나방 쪽에도 굉장히 효과가 좋고요. 온도가 낮거나 높아도 두 시간 정도 지나면은 경련이 일어나기 시작해서 여섯 시간 내지 열두 시간이면 치사가 되고, 어, 폭염에도 비가 와도 십사 일 이상 약효가 지속이 되기 때문에 현재 나와 있는 약제 중에서는 나방에 가장 효과가 좋습니다. 그래서 물 이십 리터당 육 점 칠 밀리그램을 넣어서 방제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혹명나방은 칠월 하순과 팔월 상순이 일 차적으로 발생이 되고, 올 같은 경우는 구월 상중순에 이 차적으로 예, 문제가 되었습니다. 일반 방제의 약제와 항공방지의 약제, 또 친환경 재배에서 사용할 수 있는 약제를 이렇게 구분해서 제가 정리를 해놨기 때문에 이제 내년도에 약제를 줄 때 선택을 해서 뿌리시면 되겠습니다. 혹명나방과 이화명충과 벼멸구를 동시 방제할 수 있는 것이 항공방제에서는 나노진, 펙사로, 마징가, 청실, 홍실, 뭐 나방 노린채, 충무도 이런 것들이 혹명나방과 이화명충과 벼멸구를 동시에 방제할 수가 있고요. 일반 방제는 선호탄, 만장일치, 살리미, 온누리 이런 약제를 뿌리시면 동시에 방제할 수 있습니다. 근데 혹명나방 한 가지만 잡기 위해서는 뭘 뿌려야 된다고요? 예, 모스킬.